겨울궁전은 도심 한가운데에 있다. 규모가 어마어마해서 유럽에서도 가장 큰 궁전 중 하나로 꼽힌다. 옐리자베타 여제가 총애하던 건축가가 지은 바로크 양식의 민트색 궁전이다. 궁전은 시간이 지날수록 뭉게구름처럼 커졌다. 예카테리나 여제가 남편 표트르 삼 세를 몰아내고 황제에 오른 후부터다. 그녀는 고가의 명화를 사들이기 시작했고 이를 보관하기 위한 별관을 궁전 옆으로 여섯 개나 더 세웠다. 이를 에르미타주 박물관이라 부른다. 예카테리나 여제 생전에만 수천 점의 작품을 구입했는데 그녀의 예술품 사랑은 마지막 황제 니콜라 이 세까지 이어졌다. 그림 작품만 삼만 칠천여 개, 총 전시된 작품은 삼백만 점에 달한다. 그리고 러시아인들은 에르미타주 박물관에 자부심을 느낀다. 세계 삼 대 박물관 중 하나이자 전시된 모든 미술품들은 돈을 주고 정당하게 구매했다는 점에서다. 다른 이의 것을 약탈하지 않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러시아인들의 어깨를 으쓱하게 만든다.
해보세요.
몇 번만 필요하지?
음.
티켓인가?
빰빰빰빰.
티켓이 하나 나오고 하나를 더 기다립니다. 나왔네요. 네, 네. 에르미타주 미술관에 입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전쟁 갤러리 천백구십칠 번. 나폴레옹과의 전쟁.
컬러풀하고 네오클래시즘의 내부 디자인으로 꾸며진 방. 공식적인 왕의 알현실로 대부분의 궁중 업무를 보던 곳이다. 천구백육 년 니콜라이 이 세에 의해 국가회의가 처음 거행된 곳이자 군주정치의 끝을 맞이한 공간이기도 하다. 천칠백칠십이 년 제임스 콕스에 의해 만들어진 공작시계가 있는 공간이다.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공작시계가 작동한다.
파빌리온 전시실에서 보이는 정원.
이 방은 밝은 색감의 벽토, 다양한 색의 돌과 금으로 장식이 되어 화려하다. 천장의 벽화와 그림이 그려진 판들로 장식이 된 방이라 들어가는 순간 심상치 않은 인물의 작품을 다룬 곳임을 눈치를 챌 수 있다. 바로 여기에 위대한 르네상스의 거장 중 한 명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만든 두 개의 작품이 있다. 하나는 브누아의 성모이고 또 다른 것은 리타의 성모자이다.
하지 말까 그냥 들어 나올까?
렘브란트는 부유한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나 부모의 적극적인 후원을 받았다. 이십 대 초반에는 이미 잘 나가는 화가였고 아내 사스키아와의 금슬도 좋았다. 하지만 탄탄대로였던 렘브란트의 삶은 점차 불행으로 치닫기 시작한다. 자식들의 단명, 아내의 죽음, 게다가 렘브란트의 넘치는 자부심으로 인해 주문자의 뜻을 반영하지 않는 화가로 소문이 나 주문도 끊기기 시작했다. 이에 맞춰 씀씀이를 줄이지 못했던 렘브란트는 결국 파산했고 그에게 있던 가장 아름답고 따뜻했던 모든 것들, 아들과 연인 등 모든 것들은 세상을 떠나고 만다. 렘브란트의 말년에 남은 건 고독, 궁핍, 그리고 그림이 전부였다. 불행한 삶을 잇던 말년의 렘브란트, 그는 생애 마지막 해인 천육백육십구 년에 두 점의 그림을 그린다. 두 그림 모두 나이든 노인이 주인공이다. 삶의 마지막 순간 인간이, 아니 어쩌면 렘브란트 본인이 어떤 표정으로 세상을 보는가를 엿볼 수 있는 작품들이다. 그는 알려진 바 없는 평범한 여성을 주인공으로 삼았다. 단순히 그 점만으로도 충분히 획기적인 작품이다. 인간적이라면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다는 새로운 규준을 우리에게 제시한 화가이다. 렘브란트는 자신을 고통에 빠뜨린 세상을 원망하지 않았다. 마지막 해에 남긴 또 한 점의 돌아온 탕화는 렘브란트가 세상에 던지는 화해와 용서의 메시지이다. 나눠준 재산을 탕진하고 방탕한 생활로 병든 몸이 되어 돌아온 탕화. 그는 아버지의 품에 안겨 있다. 아버지는 아들을 꾸짖는 대신 말없이 안아준다. 기다림에 짓무른 눈을 겨우 뜨려고 애쓰면서 아들을 더듬는다. 그림 속 아버지는 아들의 지난 시간을 비난하는 대신 돌아왔으므로 모든 걸 용서한다. 하지만 아버지가 용서했다고 모든 갈등이 끝난 것은 아니다. 오른편에 서 있는 큰 아들은 이 상황이 못마땅한 듯 인상을 찌푸리고 있다. 하나의 갈등이 끝나고 새로운 갈등이 시작되고 있다는 암시다. 렘브란트는 삶의 불완전함을 놓치지 않고 그림으로 표현해 위대하다는 평을 받는다. 하나의 무제, 문제가 해결이 되면 또 다른 문제가 문득 들이닥치는 삶을 표현한 것이다.
알렉산드로 전시실입니다.
이것은 하얀 전시실이다.
여기 찾았어?
몰랐다.
이곳은 황금 전시실이다. 이곳은 진홍색 객실입니다. 옛날에 뭘 사용했다는데
역시 개인적 택시.
개인적 객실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왕이 개인적으로 사용한 침실입니다. 아, 세 시간 동안 다 봤다. 아니, 둘러보긴 했다.
야, 많이 봤어?
네.
다리가 아파서.
다리 아프다.
그러면 많이 둘러봤구만.
네, 하지만 괜찮다.
자,
왜냐면 남편 사랑받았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가서 신앙 활동을 하자.
이거 녹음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이게 뭐지?
마감 시간이 다 돼서 내려가는데 도떼기 시장과 다를 바 없습니다.
롯데, 롯데 중국, 롯데 중국,
그리고 중국 같습니다. 여기는 중국인이 어마어마해요.
롯데 중국. 네.
그럼 안녕.
바이바이.